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스타 배구공과 투센 볼펌프, 볼가방 세트. 부드러운 감촉과 멋진 디자인의 5호 배구공으로 즐거운 배구, 피구, 족구 활동을 시작해보세요. 25,900원으로 가성비 최고. 4위입니다. 아디다스 에어로레디 컴프레션 카프 슬리브 세트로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세요. 압박력과 통기성을 갖춰 축구, 배구, 등산, 런닝 등 다양한 활동에 최적입니다. 지금 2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신나는 피구, 배구, 족구 놀이를 위한 완벽한 선택. 비바 플레이 그라운드볼과 투센 볼가방, 펌프까지 9,900원으로 즐거움을 가득 채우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피안 피안 피구공. 학교 스포츠클럽에서 활약할 준비되셨나요? 초등부터 중고등까지 안전하고 즐거운 피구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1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감촉의 비바 소프트터치 배구공으로 즐거운 스포츠를 시작하세요. 훈련용, 피구, 비치발리볼에도 적합하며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